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9장 10절. 이 구절은 구약 성경 전체의 중심 사상, 즉 핵심을 말해주고 있다. 여기서 말하는 경외라고 번역된 말은 단순한 공포심이 아니라 공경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룩한 두려움을 의미한다. 또 지식의 근본이라고 번역된 말은 지혜의 출발점이나 최상의 지혜를 의미한다. 거룩한 두려움을 갖고 여호와를 사랑하고 섬기는 일은 모든 지혜의 출발점인 동시에 또한 최상의 지혜이다. 피조물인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일이며 최상의 지혜이다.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때에 우리는 정상적이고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거부하고 멀리한다면 우리는 저주와 고통 속에 살게 될 것이다. 이러한 점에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을 피하는 것은 모든 지혜의 시작이며 최상의 지혜이다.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말하고 있다. 잠언 저자는 여기서 여호와를 거룩한 분이라고 말하고 있다. 우리는 땅에 사는 피조물이지만 하나님은 하늘에 거하시는 영원하시고 거룩하신 분이시다. 잠언 저자는 여호와 경외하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악을 멀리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애쓰며 살아간다. 이러한 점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잠언 저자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말한다. 세상에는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들이 많이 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모든 것 중에서 가장 귀한 지식은 거룩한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이러한 사람은 세상에서 인간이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갈 수 있으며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마음속에 진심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며 사랑하며 전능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을 거룩한 두려움으로 섬길 수 있는 마음이 늘 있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을 소홀히 여기거나 경요히 여기는 하나님 앞에 무례한 자 되지 않도록 저희를 지켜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늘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보고 계시고 우리가 구하면 언제나 도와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사랑의 아버지를 자주 많이 경험하여서 하나님을 오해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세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신 하나님이 우리들의 아버지 되심에 늘 감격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